오늘 아침 서울은 영하 이 점 사 도로 서늘했던 어제보다도 기온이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한낮에도 역시 오 도에 머물며 쌀쌀하겠습니다. 당분간은 아침 기온은 영하로 떨어지고 낮 기온도 크게 오르지 못해 초겨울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비 소식이 있습니다. 밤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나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낮 동안에도 산발적으로 눈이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낮에는 이렇게 약한 눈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밤부터는 본격적으로 비나 눈이 내리겠는데요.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중부지방과 남부 일부 지역에서는 많은 눈이 내려 쌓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 눈은 내일 새벽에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현재 강원도와 충청북도 일부 지역에는 대설 예비특보가 발표돼 있는데요. 강원 영서와 강원 산간 등에 최대 팔 센티미터, 그 밖에 중부지방과 전라북도 등에서는 내일까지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내려 쌓이겠습니다. 서해상에서 구름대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 구름이 서해안 일부 지역에 산발적으로 비나 눈을 뿌리고 있는데요. 이쪽에 보이는 구름대가 오후 늦게나 밤부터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비가 오거나 눈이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다만 중부지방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 영서와 충청남북도에는 밤까지 가끔 비나 눈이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낮 동안에 산발적으로 내리면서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오 도, 대전 팔 도, 강릉 칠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대구 구 도, 부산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은 바다 날씨도 좋지 않습니다. 현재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경보가, 동해 앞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동해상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최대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가끔 눈이 오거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밤에는 서울과 경기도, 강원도와 경상남북도에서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